오늘은 대학생만의 특권인 금공강인 날입니다. 쉬는 날이면 직접 요리해 먹는 것을 좋아한다는 예인 씨.
아, 씻으면 돼요.
대체 무엇을 만들려는 걸까요?
3초, 3초. 어차피 먹은 건데 입으로 들어가면 똑같기 때문에 모양은 신경 쓰지 않습니다. 맛만 있으면 돼요.
기세 등등합니다.
어!
뭐 하시는 거죠?
<laughs> 3초, 3초.
자꾸 삼초란다.
슬슬 된장찌개 형태가 보이시나요?
우여곡절 끝에 만든 음식의 정체는 바로 된장찌개입니다.
아까는 되게 위태위태했는데 그래도 잘 만드셨네요.
그럼요. 근데 고기가 너무 많다.
부모님께서 이 모습 보면 되게 뿌듯하시겠어요. 이 자리를 빌어서 부모님께 한마디 하신다면
네? 너무 잘 해 먹어서 좀 살이 쪘어.
끝인가요?
네. 이야.
처음 만들어본 된장찌개, 맛이 괜찮을까요?
잘 됐나요?
끝맛이 되게 칼칼하게 잘 됐어요.
음.
춤에 걷고 너의 입술에 닿고
다시 방송국으로 간 예인 씨. 뭐가 그렇게 재밌을까? 흥얼거리기까지 합니다.
사랑의 행복만 줄게요.
방송국 다시 오셨네요?
제가 지원해야 되는 어떤 인턴 공고가 있는데 집에서 쓰려니까 그 들어온 데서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비교적 쾌적한 방송국 사무실 와서 좀 집중해서 써보려고요.
그럼 무슨 인턴 지원하시는 거예요?
축구협회에서 인턴 크리에이터라는 걸 이제 모집을 하고 있는데 이거 지원하려고요.
어, 근데 왜 축구협회를 하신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축구에 관심이 많아 스포츠 산업 분야로 진로를 생각한 예인 씨.
아, 제가 어렸을 때부터 축구 보는 걸 되게 좋아해서 그게 고등학생 때 진짜 팀으로 이제
이와 관련한 활동도 꾸준히 하고 있다는데요.
좋아하는 구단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취재기자랑 영상 VJ를 뽑거든요. 방송국 경험을 살려서 취재기자로 지원하면은 이제 보여줄 것도 많고 제가 해본 것도 있으니까 그 경험을 좀 살려서 하면 조금 잘 봐주시지 않을까 하는. 2급
4년간의 학교 생활을 하며 짬짬이 딴 자격증.
토익 스피킹
이렇게 나열해보니 꽤나 많은 듯 합니다.
IM3. 자, 뭐 성적 과정이야.
갑자기 화가 난 예인 씨, 도통 이해가 되지 않나 봅니다.
성장 과정이 자기소개서에 저는 들어가는 게 사실 이해가 안 돼요.
왜요?
성장 과정을 알아서 뭐 할 거죠?
이제 몇 달 되면 진짜 사회인이시네요.
잠시만요.
네?
아, 제가 아까 된장찌개가 소화됐나 봐요.
장까지 화가 난 걸까요?
아, 죄송해요. 저 아까 질문이 뭐였죠?
아, 이제 몇 달 되면 사회인이시네요.
사회가 저를 선택을 해줘야 사회인이 되지 않을까요? <laughs>
말은 이렇게 했지만 본인의 목표를 향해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이 빼곡하게 채워진 페이지는 그동안의 노력과 열정을 증명합니다.
그러면 대학생활 끝나는 것도 이제 아쉽겠어요.
그렇죠, 아무래도. 왜냐면 4년이 솔직히 짧은 시간 아니잖아요. 그냥 되게 사소한 추억들도 많고 기억들도 많고 해서 대학생이라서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잖아요. 즐길 수 있는 것들.
맞죠?
그런 거 할 수 있는 기회가 이제 없어진다고 생각하면 많이 아쉽죠. 그래도 참 대학 생활은 좀 후회 없이 한 것 같아서 저는 만족합니다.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봤거든요. 연애 빼고.
<laughs>
웃으시나요?
웃음기 없이 진지한 모습으로 차근차근 써내려 갑니다.
네, 이거 약간 쓰다 보니까 생각도 많아지고 잘 진행이 잘 안 되네요.
그러면 지금까지 뭐 후회했던 건 없었어요?
근데 생각해보면은 후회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그때 이걸 해야겠다라고 선택을 했던 데에는 제 나름대로 다 이유가 있었고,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저도 움직인 거고, 그러면은 그게 뭐 정답이지 않을까요? 제가 맞다고 생각하면.
앞으로 예인 씨의 선택에도 후회가 없겠죠?
그런 후회 없는 선택이 되길 바랍니다, 저는.
네. 앞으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졸업생들 화이팅! 저처럼 막학기.
누군가는 빠르게 달려가고 누군가는 잠시 멈춰서기도 하는 시기. 우리 모두 각자의 방법으로 마무리를 준비하고 있죠. 예인 씨의 하루하루가 의미 있었던 건 자신의 선택을 믿고 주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졸업을 앞두고 막막함이 찾아오더라도 지금의 나를 믿는 건 나의 작은 용기들이겠죠. 그리고 그 용기가 또 다른 시작으로 이끌어 갈 겁니다. 이 다큐를 보고 있는 당신도 누구보다 나다운 마지막을 맞이하길 바랍니다.